안녕하세요. 대한아재협회 유야지입니다. 제가 오늘 할 얘기는 전교조식 역사교육에 관한 얘기예요. 아시다시피 저는 좌파 출신이었고 서울에서 살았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전교조식 역사교육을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우파로 전향하고 나서 제가 모르는 게 너무너무 많고 처음 아는 것들이 역사에 있어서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깨달음이 이게 단순한 지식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마치 전혀 다른 나라에 살았던 것 같은, 마치 역사를 진짜 다시 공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요즘 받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역사와 여러 가지 자료들을 이제 제가 찾아볼 수 있는 이 사회에서의 역사 공부의 간극이 너무 커. 이번에 건국절, 그러니까 뭐 광복절이기도 하죠. 건국절을 맞아서 역사 공부를 좀 다시 하던 와중에 제 인생에서 가장 좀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공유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교과서나 어떤 사회에서 독립운동가라고 추켜세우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런데 그 가운데 정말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어떤 그 마음의 고취 뭐 이런 거 말고, 독립의지, 이 의지 이런 거 말고 정말 독립을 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업적을 쌓은 그런 사람이 거의 전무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 사람의 행동이 실제로 독립으로 이어질 수 있을 만한 그런 행동을 한 사람들이 없었어요. 무슨 뭐 전투에서 승리했다고 하여서 그게 실질적으로 일본을 무너뜨리고 독립을 향해 갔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가정을 희생한 분들도 있습니다만 넋을 기리거나 마음을 기린다는 거지. 제가 또 놀란 건 독립운동가들이 독립을 원했던, 나는 이 나라로 가겠다라는 그 나라의 개념조차 지금 우리의 대한민국과 상당한 간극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첫 번째 나라는 부패하고 무능했던 계급사회, 어디죠? 어, 대한제국, 구조선이죠. 그쪽으로 회귀를 원한 쪽, 또 하나는 자유민주주의 사회를 원했던 쪽도 있고, 공산주의 국가가 이상적이다라고 믿었던 그런 독립운동가들도 있었어요. 그 총 세 가지겠죠. 그 첫 번째 부류가 상당히 좀 놀라운데, 일본의 황국 신민, 황국 신민이 뭐야? 일본의 천황 이외의 모든 국민은 다 똑같다. 지금 일본도 그런 사회죠. 그런 세력들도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 대한민국의 독립은 누가 만들었느냐? 아이러니하게도 여기서 등장하는 이름이 줄리어스 로버트 오펜하이머. 줄리어스 로버트 오펜하이머. 줄리어스 로버트 오펜하이머. 바로 원자폭탄을 만든 원자폭탄의 아버지 줄리어스 로버트 오펜하이머가 대한민국의 독립을 만든 겁니다. 맞잖아요.
어? 일본 본토에 떨어진 리틀보이와 팻맨 이 두 발의 핵폭탄으로 일본은 제국주의를 포기하고 무조건 항복을 선언했어요. 그 패망이 없었다면, 그 줄리어스 로버트 오펜하이머의 핵폭탄 두 발이 없었다면 지금 이 한반도는 지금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아마 발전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감정, 감성 이런 거 다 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리 기라성 같은 독립군들이 나왔다 해서 일본, 강대국 일본, 강대국이었죠. 미국이랑 맞짱 떴으니까. 강대국 대일본 제국에 어, 스크래치를 낼 수 있던 어떤 그런 세력은 없었다. 그 두 발의 핵폭탄의 산물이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냉정하게. 여러분들 뭐 그게 아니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했을까요? 독립을. 음. 저는 이렇게 냉철, 그러니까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에요. 예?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에요. 이건 제 생각이고, 이런 쪽으로 약간 객관적으로 세계인적인 관점에서 역사 공부가 좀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나라 역사 공부는 너무 감성적이고 손가락 자르고 어머니가 울고 어? 고문을 당하고 이런 거에 너무 치우쳐져 있어서, 이런 교육을 저는 이렇게 냉철하게 그냥 그 당시에 있었던 그런 일들을 타임라인대로 얘기하면서 담담하게 얘기해주는 역사 교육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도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제가 모두 사회인이 되고 자료를 찾아보고 주변 지식인들한테 듣고 어, 또 찾아보고 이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맞춰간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그 과정에서 가장 놀라운 얘기가 이제 지금부터 시작될 안중근에 대한 얘기입니다. 안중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안중근은 그냥 어, 독립운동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손가락까지 자른 이토 히로부미 암살, 이토 히로부미 암살, 그게 과연 에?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어, 아니 한민족을 위한 일이었느냐? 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먼저 이제 얘기할 건 그가 암살했던 이토 히로부미 이등박문이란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한일 합방의 부정적인 입장이었다라는 그런 해석이 일부 있습니다. 물론 모든 학자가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완전한 찬성파는 아니었다, 이런 주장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당시 안중근은 일본이랑 같이 잘 지낼 수 있다, 이런 입장이었고, 일본 천황에게 충성을 맹세한 인물이 맞습니다. 안중근이 손가락을 잘라서 대한독립이라고 글을 썼죠. 그 유명하죠. 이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그런 제, 대한민국이 아니라 안중근이 생각했던 대한민국은 친일 정부였어요. 친일 정부. 친일 정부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난 그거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나 너무 미화됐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어, 마치 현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안중근이 싸웠던 것처럼 우린 교육을 받으니까. 아무튼 이토가 한일 합방을 원하던 일왕에게 반기를 들고 나서 안중근이 이제 이토랑 충돌을 하게 되죠. 결국 그 사람은 이제 하얼빈에서 이토를 총으로 쐈고, 이 사건은 역사적으로 진짜 큰 파장을 불러왔어요. 오히려 한일 합방을 그냥 막기는커녕 더 가속화시켰다. 왜? 이토 히로부미 한일 합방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었어요. 마치 지금 통일 옹호론자와 통일 부정론자 이런 느낌이었을까요? 당시 국제 정서를 고려하면 이 암살이 조선의 독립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는 어려웠다는 그런 거죠. 이게 뭐 제가 역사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수박 겉핥기식으로 안 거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저는 이제 처음 알았을 때 되게 큰 혼란을 느꼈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우파 내 지식인들은 이걸 되게 많이 알고 있더라고. 아, 난 되게 바보가 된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좌파 성향 교육만 받아오고 그런 미디어를 접했고 그렇기 때문에 되게 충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홍범도에 대한 어, 장군이라고 표현하고 싶지 않아요. 홍범도에 대한 재평가도 그렇고, 그 사람들은 영웅으로 지금 추켜 세우고 있지만 과거의 사실을 바탕으로 이렇게 들여다볼 때 되게 복잡하고 그 안에 정치적 상황들이 있고 이렇다는 거를 전혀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이 사람은 널 추켜 세워. 근데 알고 보면 그 사람들이 어떤 음, 마음으로 했는지 행적들에서 유출해 볼 수 있는데 그 행적들이 좀 갸우뚱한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 역사 교육이 조금 더 객관화되고 다양한 시각을 반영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너무 민족주의적 혹은 감성 우선. 그래서 저는 이제 전한길 선생님 이런 분들 역사 교육 하시던 분들 아닙니까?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주제들을 이제 컨텐츠화 시켜서 어, 유튜버시기도 하니까 그냥 맨날 당내 싸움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도 중간중간에 좀 섞어주시고 알아봐 주시고 그랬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뭐 발전적이지 않을까라는 거죠. 다음 세대에 전해줄 수 있는 그런 큰 자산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 많은 댓글 어, 혹은 알고 있는 그런 지식들 댓글창 시청자분들이 거의 다 보시거든요. 많이 많이 어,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안중근이 뭐 친일이라 그래서 저는 그걸 깎아내릴 생각은 없습니다. 친일이라고 했더라도 그분은 그게 민족을 위한 길이라고 어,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한 거지. 다만 우리가 그런 역사 교육이 너무 없었다, 편향돼 있었다, 이거에 집중을 해서 오늘 컨텐츠를 만들게 된 겁니다. 아시겠죠? 이상 대한아재협회 유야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고 멤버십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